재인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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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잘한다.
재인아, 재인아,
재인아, 재인아, 재인아.
잠깐만, 재인아, 재인아, 재인아가 아니라 뭐 축하.
40일
축하합니다. 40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재인이 40일 축하합니다.
어이구, 고생했어. 큰다고. 어이구,
신생아 졸업했다. 신생아.
신생아 졸업.
자, 엄마 대신 불러주세요.
하나, 둘, 셋. 선생님 불러.
하나, 둘, 셋.
아이고, 아, 늘 죽었다. 아, 좀
먹는 퍼포먼스. 아. 자, 1년 뒤에 다 먹자, 이거. 아.
어디가?
아, 할아버지 할머니야.
아이고.
자, 다시 앉을까, 이제. 아유, 무겁다.
아기, 아, 싫어.
앉아야지. 앉아야지. 으차. 앉아야지. 안전바로 해야지.
이제 먹고 싶다.
앉아 먹고 싶다. 앉아. 잠도 깨피고 앉아. 목욕하고 뭐뭐 좋겠구만은.
아, 목욕은 못했네.
아, 맞네. 오늘 저녁에 목욕하지
그것도 언제 할지 몰랐어.
시킬까?
마.
아, 조금 이따 시키지.
하면 돼.
먹고는 하면 안 돼. 바로 우유 먹고.
아, 예.
어.
너무 늦게 시키나? 목욕을?
안 그러면 내일 하고 시키지 마.
이틀 동안 한대.
그럼 내일 가서 내일 하지 돼. 엄마가 하든지 오해 내가 하든지. 냄새 좀 나긴 나더라만.
냄새 좀 나고 머리 냄새 나는데.
재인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또 화가 났다.